안녕하세요, 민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른 분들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설명을 좀 쉽게 쉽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 이렇게 좀 가까이서 찍어서 좀 뭔가 더 잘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았는데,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메이크업을 오늘 이렇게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이 메이크업 한번 보러 가실까요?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 건데 제가 이 립밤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토리든의 솔리드인 세라마이드 립 에센스. 이게 지금 이게 튜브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되게 촉촉하죠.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제품이랑 이 제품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써보려고 하거든요. 스킨케어 이거 두 개 있는데 더하르나이 시카이드 앰플 세럼 이거랑 그리고 이거 더하르나이 시카이드 크림 이거 두 개거든요. 제가 되게 요즘 이거 두 개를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지금 얼굴에 사용감이랑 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스킨은 했거든요. 제가 처음부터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넘버즈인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 제가 일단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패드로 닦아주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패드로 먼저 닦거든요. 이렇게 패드로 이렇게 닦아주고 일단은 이거 더하르나이의 시카이드 앰플 세럼 발라줄게요. 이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게 흐르지 않는 앰플이거든요. 되게 보이시죠? 촉촉한 거. 냄새도 딱 그 병풀 뭔가 시원하고 풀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먼저 얼굴에 발라줄게요. 촉촉하고 딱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딱 이렇게 피부에 딱 닿았을 때 되게 이렇게 되거든요. 보이시죠? 되게 피부에 착 달라붙는? 피부에 되게 착 달라붙는 그런 제형인데 이것도 이렇게 되게 피부에 딱 잘 달라붙고 위에도 같이. 요즘 겨울이라 되게 건조한데 딱 발랐을 때 이렇게 촉촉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시면 얘는 더하르나이의 시카이드 크림이거든요. 얘도 병풀 추출물, 티트리, 마데카소사이드, 세라마이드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짜줬는데 되게 얘도 약간 비슷한 제형인데 조금 더 무거운 여기보다. 그래서 이런 느낌. 이렇게 싹 되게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 되게 쫀쫀한 제형이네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발라줄게요. 얘도 흐르지 않고 되게 쫀쫀해서 보이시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이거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발라도 워낙 이렇게 막 두껍게 확 올라가는 게 아니고 쫀쫀하게 쫀쫀하게 흡수되는 느낌이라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줬으면 쿠션 한번 발라줄게요. 쿠션은 피 쿠션 사용해서 해줄 건데 일단 쿠션 바를 때 이렇게 양 조절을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하면 네, 이쪽도 해줄 건데 얘도 퍼프에 이렇게 묻히고 여기에 양 조절 안에 이렇게 양 조절하고 그다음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많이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밀착력도 높아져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마도 양 조절 여기서 하고 그다음에 이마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이마까지 제가 많이 쓰진 않았거든요. 이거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10호 어텀 브리즈 사용해줄게요. 되게 여리여리한 컬러들이 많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되게 여리여리한데 기본적으로 먼저 진짜 데일리로 하려면 이런 색깔 있죠? 그냥 피부에 닿았을 때 너무 막 동동 뜨지 않고 딱 스킨 톤 느낌이잖아요. 얘를 이렇게 눈에 이렇게 저는 손으로도 많이 해줘서 이렇게 이 컬러로 얘를 조금 더 음영감 조금 더 넣어준다 하면 뭔가 요 색깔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섀도우가 되게 여리여리한데 진한 거 하나 있잖아요. 펄도 막 있고 하니까 뭔가 이렇게 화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리여리한 거 위주로 글리터도 좀 있고 하니까 화장 연하게 하시거나 좀 데일리로 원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이 컬러 있죠? 이걸로 이렇게 떴을 때 보일 정도 뷰러까지 해줄게요. 이거 돌렸을 때 이거 케이트 거거든요. 점막을 채워줄게요. 거울을 아래 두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런 얇은 걸로 하면 점막을 더 쉽게 잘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까지 살짝 이렇게 얇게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이게 워낙 얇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거울을 아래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눈꼬리 살짝 빼고 브러쉬로 이거 제일 진한 거 있죠? 이걸로 아이라인 방금 그려준 거 아이라인 여기 그려줬잖아요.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진 부분은 이 얇은 브러쉬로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꼬리까지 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거 마스카라 해줄 건데 홀리카홀리카 래쉬 커렉팅 마스카라 사용해서 해줄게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이 거울 아래 두고 이렇게 바르다가 약간 뭉친 것 같다 하면은 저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긴 하거든요. 뭉친 부분은. 좀 뭉친 부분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해야지, 안 그러면은 굳어서 나중에는 이렇게 떼주기가 힘들어갖고 여기서 가운데. 이게 사실 어떤 걸 발라도 애교살에 어떤 컬러를 발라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웃었을 때 되게 뽕긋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여기 너무 아래까지 가지 않고 여기까지. 그다음에 눈썹은 제가 눈썹이 좀 두꺼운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 기본적인 자신이 갖고 있는 눈썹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얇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 앞부분도 살짝 아래에서부터 여기 아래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정면 봤을 때 대칭을 좀 보고 좀 부족하다 싶은 부분 채워주고 쿠션에 이 뾰족한 거 있죠? 여기 이렇게 가려주고 하면은 대칭이 이렇게 컨실러 작용을 하니까 이렇게 대칭 맞춰주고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스크류 브러쉬 정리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롬앤의 베어그레이프 주시 래스팅 틴트, 이거 베어그레이프 되게 촉촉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짠! 완성! 그 섀도우 팔레트 이것도 진짜 데일리하게 쓰기 진짜 좋거든요. 이게 딱 여리여리한 음영 컬러와 글리터도 종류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다 들어가 있고 얘도 진한 느낌의 섀도우잖아요. 아이라인 풀어주기 아주 좋은 그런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거 아이라인 대용으로도 쓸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 좀 데일리하고 좀 따라하기 쉬운 그런 메이크업 이렇게 해보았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메이크업 따라하기 쉽게끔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해보았는데 다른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데일리하게 할 수 있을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뭔가 제가 항상 말이 되게 조곤조곤해서 좀 뭔가 ASMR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해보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